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운동량 연산자를 n번 작용시킬 때, 즉 P의 n승을 어, 미분 연산자를 표시하면 어떻게 되나 어, 그걸 한번 유도해 보았습니다. 어, 우리는 어, 뭐 당연히 어, n번 미분하는 거고 IH, 마이너스 아이에이치를 n승시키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예상할 수 있는데요. 아예 뭐 결론적으로는 그 결과가 맞습니다. 예. 근데 왜 그렇게 되는지 한번 따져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그냥 막연히 공부하다가 뭐 너무 당연하게 여기는 부분들도 있는데요. 어, 왜 당연한지 예, 한번 그걸 유도하는 과정을 따져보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어, 우리가 다른 영상에서 음, 운동량 연산자가 기본적으로 어, 미분형 표시라는 걸 어, 그 과정을 갖다가 그 어, infinitesimal translation operator, 즉 미소량의 미소 변위의 어, 평행이동 연산자를 통해서 유도하는 과정을 한번 봤었는데요. 어, 일단 그것을 어, 전제로 해서 어, n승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 우리가 그러니까 일 번은 이미 이제 맞다고 전제를 하고요. 예, 예. 저 일종의 그다음에 이 번에 이제 그것에서 어떻게 되느냐 n승이 음, 그 유도하는 과정을 한번 점화식으로 어, 점화식으로 한번 한번 유도해 보았습니다. 어, 어, 뭐 예상해 봤을 때 어, 그렇게 뭐 복잡하지는 않을 것이다 아, 생각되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정리해 보았는데요. 음, 일단 어, P의 K 플러스 일승을 한 거, 예, 요것이 요것을 갖다가 다시 써보면 예, P의 P 곱하기 P의 예, K승이 되겠죠. 예, 그렇게 해서 분리해 보면 어, 우리가 어, 여기다가 일 identity operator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identity operator를 갖다가 적분을 표시하면 어, 정리를 하게 되면요. 이때 우리가 이 부분을 갖다가 주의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부분, 이 identity를 집어넣은 이 부분, 예, 요것이 아 저기 뭐야 어떤 그 벡터, 여기서는 제가 어, 파이라고 했는데요. 예, 파이 벡터를 갖다가 음, 저기 뭐야 그 뭐라고 하죠? 어, 연속 스펙트를 갖는 벡터 표시 있죠. X 어, 그 eigen ket으로 어, 이용해서 어, 표현하는 방법, 즉 어, 이런 식이죠. 우리가 음, 어떤 벡터를 갖다가 표시한다고 하면 이런 식으로 연속량, 이것이 이 함수가 연속 함수일 때, 연속 continuous spectra를 가질 때 예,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게 되죠. 이렇게, 이렇게 디엑스에서 예, x, 예, x 해서 예, 원래 파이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하잖아요. 예, 그래서 여기 여기 파이 x 이 부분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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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 x에 해당하는 겁니다. 이게 이게 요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생각을 해보면 일종의 이거는 이 전체적 적분까지 를 표시하면 이게 예, 파이 벡터가 되는 거죠. 이게 파이 벡터가 되니까 이거 갖다가 어, 이 부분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다시 쓰게 되면은 어, 우리가 전제에 의해서 일 번 전제에 의해서 음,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죠. 마이너스 ih bar의 round x의 라운드 파이 x. 그래서 이거 일 번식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 번식 일 번이라고 보면요. 음, 파이 x는 예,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고요. 예, 이렇게 쓰면 그리고 다시 이것 다 간단하게 한번 예, 다시 identity operator를 집어넣어서요. 일이라는 identity를 집어넣어서 정리해 보게 되면 이런 식이 되고요. 요거는 아까 아, 했을 때 그냥 우리가 해서 Dirac delta function을 쓰게 되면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예, 이렇게 쓰게 되면 어, 어, 역시 Dirac delta 아, function의 작용에 의해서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예, 그래서 파이 x는 이제 이런 식으로 피케이가 되죠. 예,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아, 아, 쓸 수 있다. 이렇게 알 수 있는데요. 사실은 예, 어, 파이 x라는 것이 이렇게 여기 원래 일 번 음, 처음에 유도를 할 때 예, 파이 x를 갖다가 예, 사실 여기에다가 x 이거 파이 x가 이 부분에서 나온 거니까요. 여기에다가 아, x에서 예, 예, k승 예, 요거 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게 파이 x가요. 그래서 이렇게 되고 하는 건 어, 지극히 이 번은 당연한 결과가 되겠죠. 예. 근데 이 과정을 갖다가 음, 이런 식으로 어, 해서 파이를 갖다가 이런 식으로 정의했을 때 다시 한번 뭐 이거는 처음에서 이제 자, 자연스럽게 어, 자연스럽게 여기에서 나오는 거 나오는 거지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예, 역시 예상한 대로 결과가 나왔고요. 그래서 이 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일, 이에서 어, 요거는 결국 어, 마이너스 h round x에 이런 식이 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어, 뭐 지극히 당연한 결과긴 한데 예. 어, k는 영을 집어넣고 예, k는 일 집어넣고 따지고 보면은 이런 식이 나오게 되죠. 어, 해서 이렇게 나오고요. 예, 해보면 그래서 당연히 k는 n을 집어넣으면 n승은 어, 이런 식으로 표시할 수 있다. 아, 지극히 뭐 우리가 예상, 예상했던 바대로 나왔는데요.
어, 간단하면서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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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화식이라는 방법을 이용해 보면 어, 너무 당연하게 결과가 나옵니다. 이렇게 됐을 때요. 예. 어, 그래서 요걸 갖다가 정리를 갖다가 한번 해보면 아, 음, 이 점화식을 생각해 보면 아, 너무 당연하구나. 점화식을 갖다 한번 이렇게 싹 정리를 해보면 아, n승이 되는 어, 이렇게 우리가 아, 이런 식으로 예상을 예, 했던 어, 그것이 어, 과정이 에, 당연하다, 막연하게 당연하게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런 느낌을 이런 점화식 과정을 통해서 그것이 결합되면 좀 더 명료한 명료한 직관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아, 그런 점에 의미가 있는 것 같고요. 이런 어, 것을 갖다가 이런 생각들을 갖다 작지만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나눠보고 싶어서 이번 영상을 찍어 보았습니다. 예, 감사합니다.